오늘은 권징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한때 이 시대를 가리켜서 정보의 홍수의 시대라고 표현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매일 아침마다 눈을 뜨고 나면 전 세계에서 쏟아져 나오는 정보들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인데요. 문제는 그 가운데 진짜와 가짜가 마구 섞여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실수로 혹은 또 착각으로 인한 잘못된 정보가 흘러나오는 경우도 많았지만은 어떤 경우는 고의적으로 거짓된 이야기를 전함으로 인해서 어, 전체적인 어려움을 갖고 오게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러한 거짓된 정보들로 인해서 개인과 가정 그리고 기업과 나라의 근간을 흔드는 경우도 생기게 되고 또 개인적인 많은 어려움, 또 공동체의 질서가 파괴되는 일들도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거짓 이야기들, 거짓 정보를 흘리는 것들은 굉장히 큰 죄악으로 여길 수 있는데요. 특별히 오늘 본문은 법정에서 이렇게 거짓된 이야기를 함으로 인해서 공동체 질서를 파괴하는 사람들, 즉 거짓 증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법정에서 정의로운 판결을 내림으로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고 공동체 질서가 바로 잡혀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고 이 거짓 증인들로 인해서 오히려 사회가 혼란스럽게 되는 그런 상황들을 맞이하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에게 두 가지 제안을 하고 있는데요. 첫째는 악에 대한 판결을 내리기 위해서는 증인을 세우되 한 사람이 아닌 두세 사람의 증인을 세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사람을 세움으로써 그들의 이야기를 다양하게 듣고 또 다양한 관점에서 상황을 보고 이해하고 확정하라는 것이죠. 당시 구약시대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고발하는 사람이 증인이 되는 그런 이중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것이 허용되는 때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발을 하고 그 사람이 증인이 되면서 일반적, 일방적인 증언으로 인해서 무고, 위증 이런 일들이 빈번하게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그릇된 결과가 나오지 않고 공정한 결과가 나오게 하기 위해서 두세 사람이 증인으로 나와야 하는 제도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점을 아시고 두세 사람의 증인을 요구하시기도 하셨죠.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을 보니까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예수님께서 바로 이러한 상황들을 예측하시고 두세 사람의 증인을 요구하시게 됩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고 있는 두 번째 제안은 무엇이냐면 위증한 자를 가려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를 권징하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이렇게 위증하는 행위를 가리켜서 악인과 연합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악을 행한 자와 동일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일 절의 말씀인데요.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무슨 말입니까? 직접적으로 죄악된 행위에 동참한 것은 아니지만 거짓 증언이 얼마나 공동체의 질서를 파괴하고 피폐케 하는가를 짐작케 하는 경고의 말씀이죠. 악인과 연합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악인과 동일한 죄를 짓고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위증은 공동체 상호 간의 신뢰를 허물게 하고 결속력을 무너뜨려서 힘을 잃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위증으로 형제를 모함하는 자는 처벌을 하라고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께서도 이렇게 권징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그렇습니다. 훈계하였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권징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잘못된 부분들을 지적하고 깨우치게 해서 회개하게 하고 돌이키게 하는 그런 일들이 우리 교회의 또 역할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이 권징의 목적과 의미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에서 분명히 그 목적을 밝히고 있죠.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다시는 그와 같은 죄를 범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죄를 지은 자가 자신을 돌이켜보고 스스로 각성하고 회개하여서 반복되는 죄를 짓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한 사람의 완악함이 이어지게 되면 이것은 마치 누룩과 같아서 결과적으로는 공동체 전체에 매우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공동체원들에게도 오염시키게 되는 부작용을 낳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죄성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냥 놔둔다고 해서 바로 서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놔둔다고 해서 온전하게 돌아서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계속 놔두게 되면 더 완악해지고 강팍해지기가 쉽습니다. 다윗의 경우는 어땠습니까? 다윗은 밧세바와 간음함으로써 제칠 계명을 어겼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그치지 않고 아무 죄 없는 우리아를 죽임으로 인해서 제육 계명까지 어기게 됩니다. 계속해서 다윗을 그대로 놔두었다면 진정한 회개는 고사하고 더 악한 죄의 길에도 들어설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기서 다윗의 삶에 개입하셨습니다. 나단 선지자를 보내셔서 다윗을 꾸짖으시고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 하나님 앞에 온전히 회개하고 앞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정직한 삶을 드리기로 다짐하고 그러한 삶을 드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때에 맞는 권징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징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권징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온전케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도구로 쓰여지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함부로 정죄를 할 수는 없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복수를 장려하고 복수를 인정하는 것으로 이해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지만은 오히려 이 말씀은 엄정하고 정직하게 법 집행을 함으로 인해서 필요 이상의 복수를 하지 못하게 만드는, 오히려 공의로운 사회를 보장하게 만드는 그런 구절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위의 말씀을 언급하시면서 오히려 악한 자에게 사랑을 베풀라고 하시는 말씀을 우리는 알, 아, 알고 있죠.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 이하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라고 말씀하시면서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죄인을 용서하시고 사랑으로 품기를 원하시고 우리 또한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향하여 은혜를 베푸시길 원하십니다. 죄인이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은 죄인을 용서하길 원하시지만 죄는 결단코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그러기에 이에 대한 징계도 잊지 않으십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위증으로 인해서 악한 자들의 편에 서서 오히려 보도, 보호받아야 될 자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그러한 거짓 증언이 이루어졌을 때는 이에 대한 적합한 권징을 실행함으로써 두 번 다시 이러한 죄를 짓지 않게 하시기 원하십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는 가운데 나에게 주시는 권징은 단순한 징계와 심판이 아니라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를 회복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임을 기억하며 무엇보다도 내가 먼저 혹시 내 삶 속에서 공동체 질서를 어지럽히고 있지는 않는가, 그리고 악의 편에 서 있는 것은 아닌가, 보호받아야 될 자를 공격하고 있지는 않는가를 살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두 번 다시는 우리가 이러한 죄악된 삶으로 빠져들지 않도록 우리가 기도로 무장하는 귀한 은혜의 도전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